안녕하세요, 고다이반입니다. 지금부터 칠월 구일 화요일 게임 중계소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녹화 시간 다섯 시 오십구 분, 아침 여섯 시부터 여러분께 새로운 소식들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할 텐데요. 지금 글쎄요, 처음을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이 소식 때문에 여러분에게 많은 고민을 했는데, 개인적으로 국내에 자이언트밤이라는 해외 게임 사이트를 즐기는 분들이 얼마나 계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 사이트를 발견했던 것이 정확히 이 년 전이고, 그때부터 거의 매주 이루어지는 팟캐스트를 보고 올라오는 게임 소식들을 지켜보면서 상당히 애정을 가지고 있었던, 많은 애정을 가지고 있었던 사이트인데, 이곳에서 이젠 그 지속적으로, 어, 활동을 하고 있었던 한 명인 그 Ryan Davis라고 하는 이제는 게임 산업, 최소한 해외 쪽에서 게임 산업 그 평론 쪽에서 상당히 많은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던 그 오랫동안 연륜을 가지고 있는, 어, 분이었는데, 현재 예, 어제부로 해서 돌아갔다고 합니다. 돌아가시게 됐는데, 글쎄요, 이런 소식들을 보고 있으면은 역시 게임은 게임인 거고, 그 다음에 그것은 어디까지나 사람, 우리, 우리를 위해서 있는 것인 만큼 네, 그 중심에는 항상 인간이 있다는 거를 잊을 수가 없죠. 예, 먼저 안 좋은, 안 좋은 소식부터, 안 좋은 소식부터 여러분에게 전달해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는 남은 소식들을 전달하는 게 낫겠다라고 판단을 하고, 여러분에게 이렇게 참, 네, 이렇게, 네, 참 이상한 것입니다. 그것도 인터넷을 통해서 누군가를 몇 년 동안 봐온다는 것은, 예, 사-, 솔직히 이 대상이 되는 사람은 전혀 알지 못하는데 직접 뭐 이메일이나 이런 걸 보내가지고 대화를 시도하지 않는 이상, 그렇게 한다고 해 하더라도 실제로 이제는 얼굴을 맞대고 한 번이라도 얘기를 나눈 사람에 비해서 더 이제는 사람 사이의 그 관계가 연결이 되었다라고 보기 힘든 그런 애매한 상태에서 이런 소식들을 들었을 때, 음, 어떻게 반응해야 되는 것이 과연 옳은 행동인가, 이런 것을 판단을 내리기가 쉽지 않죠. 그렇지만은 몇 년간 봐왔다. 그리고 그만큼, 어, 최소한 지금 이렇게 돌아가신 Ryan Davis라는 분에게, 분에 대한, 어, 개인적으로 많은, 어, 어떻게 해야 될까, 익숙해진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런 소식을 듣게 되면은, 어, 마음이 이제는 우중충해지는 것만은, 어, 무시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예, 그 며칠 전에 결혼까지 하신 분인데, 예. 어쨌거나, 예, 그런데 이제 다른 분들에게는 크게 의미가 없는 소식일 거라고 예상이 들어서 더 이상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는, 음, 예, 좋지 않을 것 같고, 뭐 자이언트밤이라는 사이트에 저, 제가 알려드려서 다니게 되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고, 아니면 그 전부터, 어, 이제는 갖다 이제는 이용하셨던 분들이 있을지 모르지만, 어, 그런 분들은 따로 한번 가셔서 한번, 예, 고인의 명복을 비는 것이 어떨까. 물론 인터넷이라는 것이 그 명복을 빈다는 것이 예, 트위터나 아니면 댓글을 통해서 하는 것이지만, 뭐 그건 어디까지나 개인의 마음이, 어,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 것이고 어떤 형태로든 간에 발휘되는 것은 중요하지 않죠. 예, 이런 안 좋은 얘기로, 음, 안 좋, 넘어가도록 하죠. 몇 년간까지는 아니더라도 일단 지속적으로 이런 식으로 여러분과 얼굴을 맞대면서 얘기를 나누게 되면은 언젠가는 안 좋은 소식들이, 게임이라는 것은 즐거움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얘기를 하는 것인데 안 좋은 소식이 이젠 중간에 낄 거라고 예상을 했지만 막상 시작하기 전에 여러 가지 상황들을 고려하면서 그때 이제는 과연 그런 것들을 다룰지 아니면 무시할지, 그리고 다룬다면 얼마나 이제는 게임 소식이라는 걸 알려드리는 거와 맞춰서 얘기를 할 수 있을지 잘, 음, 지금 이제 처음으로 이런 얘기를 하게 되는 것인 만큼 제 스스로가 지금 매우 어색하다라는 걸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다음번에 더 나을 거다라는 말은 그것도 이상한 것 같고요. 예, 넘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은 이제 예, 첫 번째 소식이라고 해야 되겠죠. 첫 번째 소식이 아니라 두 번째 소식의 경우 이제는 이거는 나름, 이건 나름대로 약간 슬픈 소식이라고 할 수 있는데 너무 그 기술적인 사-, 그 <clears throat> 사항들이라 돈과 관련된 얘기라서 액티비전 블리자드의 모회사인 비벤디에서 이제 자신이 이제는 액티비전 블리자드에 소유하고 있는 현재 이제 육십일 퍼센트 주식을 소유하고 있다는데 그 주식을 지금 팔기 위해서 뭐 시도를 하고 있다라는 식의, 어, 뉴스입니다. 그래서 만약 이 주식 교환이 이루어지게 된다면은 그 모회사의 의도대로 이루어진다면 자회사인 액티비전 블리자드의 경우 약 한, 어, 사십억 정도의 이제 빚을 지게 된다라는, 어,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누군가 이제는 뭐 이 주식 판매가 이루어진 주식을 구매해야지, 어, 그래서 새로운 이제 소유자로서 누가 등장해야지, 어, 불상사를 피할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 지금 자세하게 제가 주식 관련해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에게 설명해 드릴, 어, 뭐 지식도 없고, 그다음 충분히 지금 아침에 한 십 분 정도 읽고서 바로 이해할 수 있는 손쉽게 이해가 갈 내용들도 아니기 때문에 어, 그 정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어떤 자본적인 영역에서 액티비전 블리자드가 약간 흔들리고 있다. 이렇게 정도 이런 얘기라고 어, 이해를 하시면은 될 부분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동일하게 이제는 바로 어제 이루어졌던 어, 소식이 이제 뭐 이게 미국 쪽의 시간에 맞춘 것이지만 Entertainment Software Association이라고 해서 일종의 정치 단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게임 산업과 게임 출판 이런 것과 관련된 미국에 위치하고 있는 정치 집단 정도로 어, 보시면 되는데, 정당이라고 할 수는 없는 거고 좀 더 이제 정치적인 영향을 가지고서 뭔가 어, 그쪽 부분들을 밀어나가는 그쪽과 연관되는 어, 게임 어떤 단체인데요. 그러니까 가령 이제 이쓰리 엑스포 같은 것들을 주최하는 것도 이에스에이라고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뭐 해적들에 대항하기 위한 그런 것들, 그리고 뭐 소비자와 비즈니스 관련된 연구, 그 다음에 이제 정부와의 연관관계, 예, 저작권 관련 이런 것들을 다 다루는 넓은 범위에서 다루는 단체인데, 예, 한 오 년 전인, 지금 정확한 연도 기억 안 나지만 몇 년 전에 이제는 블리자드, 액티비전 블리자드가 나왔었습니다. 이 단체에서. 근데 어제부로 다시 이제는 이에스에이에 들어가게 되었다. 물론, 어, 단순히 어, 블리, 액티비전 블리자드에 그치지 않고 텐센트라고 하는 이제는 중국 쪽의 어, 게임 회사, 이 두 개의 이제는 회사가 같이 동시에 어, 엔터테인먼트 소프트웨어, 소프트웨어 어소시에이션에 함께 다시 들어가게 되었다라는 소식인데요. 이거, 이 소식을 통해서 이제는 나중에 뭐 토요일 날 제가 또 좀 더 길게 얘기하는 시간대에, 어, 한번 다루도록 해보겠지만은, 게임 이런 정치적인 영향력을, 어, 게임 문화라는 게임 산업, 게임 문화라는 부분에 있어서 발전, 우리나라에서도 발전을 하려면은 정말로 이제는 어떤 정당, 정치적인 영향력을 지니고 있는 어떤 게임 쪽 이런 것들을 다루는, 뭐 단순히 게임 하나에 그치진 않고, 어, 게임, 어, 뭐라 해야 될까, 그냥 이제는 모든 문화적인 영역에서 담당하는 단체라고 하더라도 이제 게임 같은 것도 이제 집어넣거나 아니면 별도로 게임과 관련된 것만 다루는, 어, 단체가 구성이 되거나, 이제는 우리나라에 이제 거대한 그 게임 자본을, 자본을 가지고 있는 게임 회사들이 부-, 엄연히 존재하고 있고, 일반적으로 이제 뭐 또 미국 이 경우와 동일하게 이제 미국의 예를 드는 것이지만, 그런 회사들끼리 자신들의 이익을 대변하기 위해서 정치적 영향을 지니고 있는 하나의 단체, 대표, 대표 단체를 하나 뭐 구성해서 그것이 이제는 정부의 뭐 뭐라 해야 될까, 뭐 기금이나 이런 보조금 이런 식으로, 어, 통해서 영향을 행사하는 그런 것들이 뭐 옳다 나쁘다라는 걸 떠나서, 음, 어느 정도 대변하는 측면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우리나라에는 왜 그런 것이 없나, 아니면 제가 그냥 최소한 듣지를 못했기 때문일 수도 있고, 예, 그런 것이 예전부터 존재했었다면은 예, 뭐 게임물 등급위원회와 관련된 문제들이나 저작권 관련된 그런 예, 문제들이 어느 정도 지금과 같은, 물론 근래 들어서 얼마나 개선됐을지 모르지만 최소한 몇 달 전까지만 하더라도 지속적으로 생겨나고 있는 그런 문제들이 약간 더 완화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 다음 소식은 이제 Star Citizen, 제가 이천십삼 년 최고로 기, 기대하고 있는 최고 작품 세 가지 중 하나였다라고 말씀드렸던 우주 전략 시뮬레이션, 어, 우주 전략이 아니지, 그냥 우주 시뮬레이션 게임인데요. 우주 전투 시뮬레이션 게임. 어, 경제와 관련된 영상이 새롭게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변화한다 하면서 대체로 사람들의 경우 이브 온라인의 경제 시스템과 비슷하다라고 이제 언급을 하고 있는데, 이브 온라인의 경우 전투 시스템은 단순히 클릭을 통해서 말 그대로 이제 시뮬레이션처럼 이 우주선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 이 애가 얘를 공격해라 라는 식으로 막 버튼 클릭 같은 식으로 하는 거라면은, Star Citizen 같은 경우 전반적으로 실제 그 우주선을 시뮬레이션 하는, 그래서 자신이 조종석에 들어가 가지고 예, 조, 조종을 하는 식으로 이루어지는 전투 시뮬레이션 게임이기 때문에 경제 자체가 이제는, 어, 수요 공급이 유저들에 의해서 가령 자신이 이제 어느 정도 돈을 모아서 공장을 설립하고, 그 공장 내에서 요 영상 내에서 나오는 얘기로는 영상 내에서 나오는 얘기로는 어, 이십 개 그 쇠 철이랑 그 다음에 다섯 개의, 참 이것이 어, 경제 영상이 아니군요.
I didn't have the tools to do.
잘못 지금 눌렀는데 이십 개의 그 철이랑 그 다음에 다섯 개의 폭탄 뭐 이런 것을 통해서 또 열 개의 미사일을 만들 수 있다라고 했을 때 열 개랑 열 개의 철이랑 다섯 개의 폭탄, 이것을 지금 숫자 잘못 말했죠. 근데 어쨌거나 그런 것들을, 어, 필요로 한다라고 이제 공지를 띄웁니다. 그러면 그 공지가 이제는 다른 행성들이랑 다른 그, 그 게시판들로 이제는 전달이 돼가지고 유저들이 그걸 보고 자신이 이제 그 자원을 캐가지고 공장으로 갖다 놓을 수가 있고요. 공장으로 배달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배달하러 가는 와중에 이제 해적들에 의해서 공격을 당해서 배달에 실패하게 되면은 공장에서는 이제 또 용병들을 고용하고, 그래서 이제 해적들을 막아내고, 어, 공급해오는 업자들을 방어하도록 하는 식으로, 어, 이제는 각자가 이제 운영을 다 우, 경제를 운영해 나가는 데 있어서 플레이어들이 이제는 주체가 된다 라는 것을 설명하는 영상이 있음, 그 올라왔습니다. 근데 제가 왜 그거라고 생각하고 예, 들어왔는데 지금 첫 번째 소식이 아직까지 예, 뒤끝에 지금 계속 남아있네요. 지금 이렇게 녹화가 늦은 것도 그거에 대해서 약간 예, 생각을 한다고 시간이 끌린 건데, 오늘은 예, 딱 보셔도 그렇게 조, 좋은, 좋은 날이 아닌, 아닌 것 같습니다. 시작이 안 좋아서 워낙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최소한 저로서는 잘 알고 있던 사람이 이젠 사라져 버렸다고 하고 있으니 어, 여러분에게는 예, 그런 얘기를 보여드릴 필요는 없었을 텐데, 어, 근데 이제는 제 자신이 워낙 영향을 받았다 보니까 그걸 숨기는 게 어, 불가능하다라고 판단을 하고 그냥 예, 말씀드렸고, 예, 다시 이제는 또 다른 소식으로 넘어가면은 예, 해외 소식들이 다 지금 참 예, 거시기 해서 지금 이제는 국내 소식들 중에 뭐 흥미로운 거 뭐 없나 해서 지금 제가 사이트들을 돌아다녀 봤는데, 예, 지금 좀 시간이 지나긴 했지만은 넥슨 컴퓨터 박물관이라고 해서 이제는 말 그대로 어, 제 그 박물관으로서 컴퓨터와 관련된 역사를 기록하는 기록해 놓은 것을 이제는 운영해 나가기 시작한다고 하는데 <clears throat> 현재 이제는 제주도에 예, 개관을 했다고 합니다. 제가 이 소식을 듣고서 첫 번째로 든 생각은 예, 정말 어, 드디어 우리나라에도 이런 컴, 컴퓨터와 관련된 게임과 관련된 것은 언제 생길지는 모르겠지만 생기겠죠. 생기 요것도 지금 요 게임도 합쳐진 어, 얘기라고 어, 알고 있지만은 그래도 뭐 정부가 주관해서 하는 공식적인 좀 전통 있는 전통 있는이라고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어, 게임 박물관이 생기 생긴 것인가라고 생각도 하고 기대도 해보고 우려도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두 번째는 비록 이 전체적인 얘기를 들어보면은 일단 이것을 설립한 고, 것이 이제는 어, 넥슨의 자회사로서 자회사로서 엔엑스 어, 여기 아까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 자회사가 이제는 그 운영하고 있고 설립을 한 걸로 알고 있는 만큼 넥슨이라는 것을 집어넣은 이름이 들어간 것, 회사랑 박물관이랑 이 두 개가 연동이 된다는 것은 그 회사 자체에 대한 역사를 보관하는, 물론 그런 그럴 필요가 있는 회사라는 게 존재하겠냐마는 예, 회사랑 그 박물관이 직접 어, 연관이 돼 있는 게 아니라면은 그 좀 더 의미를 부각시키기 위해서 또는 퇴색시키지 않기 위해서 회사와는 이제 연관시키지 않고 최소한 이름에서라도 연관시키지 않고 만들었으면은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그렇 글쎄요. 저 그건 어디까지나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음, 예, 엔엑스씨, 예, 엔엑스씨라고 해서 넥슨의 자회사가 이제는 이거를 예, 운영하고 있다고 하니, 음, 제주도에 제가 갈 기회가 없겠지만은 언젠가 가게 되면은 한번 뭐 들러봐야지라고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네, 제가 여러분도 한번 뭐 제주도에 가시게 되면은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가볼까 생각을 해보시고요. 오픈 소스라는 명칭을 사용함으로써 이제 무료로 그냥 들어갔다 나올 수 있는 말 그대로 공식 박물관처럼 이제 운영을 하는 것 같은데요. 뭐 좀 더 이제 자세히 알아볼 수 있, 봐서 어, 흥미로운 얘기들이 더 있다면 토요일 날 한번 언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제가 바로 이제 할인을 하고 그 다음에 제가 하고 있는 거 다른 거 하나 얘기를 해드린 다음에 Extra Credits와 관련된 거 말씀드리고 마치겠는데요. 일단 원래 칩샤크를 통해서 전체적인 할인 상태들을 다 이제는 언급하면서 제가 추천하는 게임들을 말하는 식으로 할까라고 이제 지난번 월요일, 월요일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어 약간 그렇게 하면 너무 난잡한 경우, 그 난잡하게 얘기가 이루어지는 것 같고, 제가 그냥 보여드리고 싶은 게임들, 할인들을 한 그냥 따로 골라내서 어, 언급하는 게 낫겠다 가 이제 더 편리하겠다, 간단하겠다라고 판단했고요. 그래서 먼저 Gamersgate가 이제 서머 세일, 어, 여름 세일이 드디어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매일 이게 지속적으로 네 개의 게임이 이제는 할인이 이루어진다라는 식으로 나오고, 이제 번들들도 뜨고, 어쨌거나 예, Gamersgate에 들어가시면은 일단 오늘만 하더라도 현재 Metro Last Light 지금 이제 할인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제 최신 게임이라고 해야 되는 만큼 아직 많은 시간이 지나지 않아서 아직은 삼십삼 달러 정도의 어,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The Walking Dead 지금 이제 사백일이라는 디엘씨 확장팩이 나왔고, 사람들이 내리고 있는 평가가 대체로 이제는 긍정적이다 라고 봐야 돼 보여지고 있는 시점에서 애초부터 원작의 경우는 어, 명작이다, 명작이다라고 보고 있으니 예, 십 달러에 판매가 되고 있고, 제가 확인을 해봤지만 아쉽게도 예, 워킹데드 한글판은 없던 걸로 확인을 했습니다. 예, 그렇지만은 그래도 한 번쯤 이제 다운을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구매를 해보시길 바라고, 어, Heroes Might and Magic 식스 같은 경우, 아, 히어, Heroes Might and Magic 소개를 언젠가 해드려야 되는데, 예, 계속 밀려, 미뤄지고 있네요. 그 외 게임들은 뭐 특별히 제가 관심 가질 만한 부분은 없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지오지에서, 이제 지오지의 여름 세일, 세일은 끝났죠. 여름 세일은 끝났는데 오늘 지금 칠십오 퍼센트 할인으로 뭐 다른 게임들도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것도 많지만은 롤러코스터 타이쿤 시리즈가 어 지금 세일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소개를 해드린 만큼 예, 한번 소개 영상을, 무슨 게임인지 모르신다면 소개 영상을 보시고 판단을 내려보시고, 무슨 게임인지 알고 계시고 지금 할인을 기다리고 있다면은 지금만큼 좋은 기회는 없죠. 특히 이제는 Gamersgate, 지오지 그리고 스팀 등 이제 여러가지 디지털 유통 사이트 판매 경로들 중에서 지오지가 이제는 디알엠조차 없고, 구매를 하게 된다면 지오지에서 판매가 이루어진다면은 지오지에서 사는 게 낫죠. 가장 이제 낫기 때문에 어, 예, 그래서 한번 롤러코스터 타이쿤 칠십오 퍼센트 세일 이루어지고 있으니 관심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드디어 이제는 Extra Credits 시즌 육 에피소드 십오, 십오 편에 이제는 어려움이 즐거울 때라고 지금 예, 제가 번역을 한 편이, 어, 편에 대한 해석을, 번역을, 어, 끝냈습니다. 이제 자막을 이제는 완성했기 때문에 영상 밑에 설명에 지금까지 했던 모든 얘기들 다 이제는, 어, 주소를 추가하고 있지만은, 어, 이 Extra Credits 편, 어, 관심이 있으시다면 한번 제가 자막을 만들었으니, 어, 한번 보시길 바라고요.
Been getting new games regularly, so
어려운 게임이 언제 즐거운 건가, 그리고 어, 어떻게 했을 때 그건 어려운 게 아니라, 어, 처벌을 하는, 단순히 벌을 주고 있는 게임인가에 대해서 이제는, 어, 잘 설명을 하고 있으니 나눠서 잘 설명이 되고 있는 만큼 네, 상당히 흥미로운, 특히 이제 게임 애초부터 Extra Credits라는 프로그램이 게임 개발자들을 어, 자신들의 시청자로서 잡고서, 게임 디자이너들을 시, 시청자로 잡고서, 어, 이제 만들기 시작한 것이고, 물론 다른 그 상관없는 사람들도 그냥 게이머로서도 충분히 재밌는 영상들이지만은, 어, 그런 사람들에게 하는 얘기인 만큼 최소한 우리나라에서는 좀 더 많은, 많이 이제 전달돼야 될 얘기들이 많이 이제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십오 편 자막을 만들었고요. 네, 오늘 같은 경우는 참 아침부터 기분이, 음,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조차 모르겠군요. 개인적으로 저의 경험상 이제는 불행한 소식들을 자주 접하는 사람도 아니고, 누구, 누구라도 불행한 사라, 사항들만, 소식들만 접하는 사람은 없겠죠. 근데 제, 지금 제가 그, 글쎄요, 어떻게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어쨌거나 오늘은 참 우중충한 날인데, 그래도 항상 이제는 게임들을 통해서, 게임, 그나마 게임이라는 걸 통해서 이제 더 이제는 그런 불행할 수 있는, 어, 현실에 대해서 약간이나마 이제 안정을 취할 수 있는, 어, 일시적인 도피처로서, 그 다음에 다시 재충전을 해서 다시 현실과 부딪힐 수 있는 그런 하루하루가, 어, 이루어지길 바라면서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